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천의 연수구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수구는 토와 수로 나타내어져 있어 수는 음이 되므로 이곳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동춘동입니다. 동춘동은 목과 화로 목도 양이요 화도 양입니다. 따라서 양이 강한 지명이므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선학동입니다. 선학동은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기가 굉장히 강한 지명이므로 양이 특히 강한 지명입니다. 따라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수기가 굉장히 강한 분들에게 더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송도동입니다. 송도동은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 되니 양이 강한 지명입니다. 따라서 이곳 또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연수동입니다. 연수동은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어 수는 음이 되므로 이곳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옥련동입니다. 옥련동은 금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이 되고 목은 양이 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됩니다. 그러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옥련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청학동입니다. 청학동은 목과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 되고 화 또한 양이 됩니다. 따라서 양기가 강한 지명이 되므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천의 연수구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